여러분 안녕하세요. 귀여운 소녀의 하루의 소녀입니다. 오늘 제가 또 택배를 뜯어볼 겁니다. 자, 바로 이거입니다, 여러분. 제가 한번 이거를 한번에 오늘도 택배를 한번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알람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고고싱! 칼 사용할 때는 조심조심. 제가 이걸로 뜯을 거예요. 대충 이렇게 뜯는 이유는 여기 아래에 저희 엄마 이거를 어쩔 수 없어서 공개를 못하게 됩니다. 도망가야 돼요. 그래서 짜잔, 여러분 이겁니다. 잘 뜯었고요. 충전기 얘는 이렇게 얘를 집어넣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한번 얘는 한번 볼까요? 셀 가방. 와, 셀, 아, 셀, 셀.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여러분 이거 봐요. 진짜 무서워. 볼게요. 짜라란. 아, 다음에 이걸로 유튜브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했는데 이거 어떻게 설치하는 건지 잘 모를 것 같아요. 끼고 하는 걸로 다 제가 한번 저희 오빠 폰으로 껴가지고 켜고 전원을 켜고 카메라로 들어가서 어, 휴대폰 무거워가지고 아, 너무 싫다. 켜고 카메라를 켜고 이렇게 있잖아요, 여러분. 이 상태로 음, 파란불 들어온 데다가 낑 어. 여보, 저거 다녔던 수영 배터리가 안 되나 봐요. 음. 이거 여러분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어렵, 어려워요. 다 화이트여서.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어 여기 설명서 있다. 이렇게 있는데 바닥 깊숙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니요, 설명서였나? 음, 뭐 어찌고 저찌고. 저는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잠깐 나중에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은 나 얘랑 한번 나중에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제가 일단은 모르니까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사랑해요. 안녕.